어, 날씨 개 좋은데? 해가 찡찡 하이 칠직이네. 추운데 문 열고 궁상 떠냐고요? 아니 뭐 여러분들도 좀 시골의 눈 감성을 좀 봐라. 뭐 이렇게 저 혼자 보기 아까우니까. 그거는 관심이 없고요. 오늘은 밖에서 뭘 해먹어 볼까? 뜨끈한 국물 요리. 어묵탕에 떡볶이. 오, 나쁘지 않은데. 뜨끈한 국밥은 저기 밖에 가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짬뽕이요? 짬뽕은 솔직히 근데 어떻게 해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만둣국 좋다. 이야, 만둣국으로 가. 어, 저 사골 육수도 있잖아. 어? 만두를 빚으라고요? <laughs> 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두 사서 사골 육수에 끓일 거면 짬뽕을 사와서 끓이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살다 살다 만두를, 아니 만둣국을 먹는데 만두를 빚으라는 사람 살다 살다 처음 보네. 어, 안되겠다. 그러면 그냥 다슬이 다슬이 집 가서 밥 해달라 해야겠다. 안되겠다. 다슬이한테 전화해볼게요. 야, 다슬아, 너 뭐해?
방송.
야, 다슬아, 밥 해줘라.
어?
나 너네 집 갈 테니까 나 밥 해주면 안 돼?
미친놈 아니야?
예?
야, 주말에 와라. 주말에 해줄게. 나 교통사고 당한 환자여가지고 주말에.
너 교통사고 당했어?
주말에 와. 어.
그거는 관심이 없고요. 일단 눈도 쌓이고 하니까 이렇게 나가볼까? Yeah, I'm going. 아, 여기서 이제 누가 하나 와가지고 이거 가지고 말이야. 눈싸움. 투수 와인드업. 뚜라이. 이게 나야.
요롱롱.
내가 던졌어.
어쩌라고 팍.
안되겠다. 눈사람 만들어야겠다. 눈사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렇지. 어때요, 제 눈사람? 다 만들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제 눈을 붙여줄 거예요. 어때요? 별로다? 어, 눈 떨어졌다. No! 어떻게 내 친구, 내 친구 어떡해? 내 친구 괜찮아. 인생은 길다. 어? 너 그렇게 쉽게 안 죽어. 그렇지. 코도 하나. 자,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코 들어갑니다. 자, 어때요?
그냥 부셔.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이 싹바가지 없는 새끼. 이렇게 난 오늘도 혼자가 되었다. 왜 내 곁엔 아무도 없는 걸까? 정말 슬프다. 그 방제를 계속 바꿔줘야 되나 근데? 만둣국 슛!
백숙 먹자. 뚜룩 뚜룩 뚜룩.
왜 갑자기?
백숙 먹자 있잖아. 오늘 사람들이 좀 많네. 대파는 있잖아. 대파는 있으니까 됐고, 사골 육수랑 만두 어디 있어? 만두, 떡, 김치만두랑 고기만두 같이 해야 돼. 이건 사야겠다. 재료 준비도 뭐 할 것도 없다. 그냥 저 그 만두랑 저거 담아가지고 국 대표가 만두 넣으면 끝이야. 떡, 이거 떡, 이 떡을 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그냥 쓰면 되는 건가? 물에 불려야 돼? 아, 귀찮은데. 일단 만두는 민속 김치 손만두 이걸 일단 이거랑 이거 한 세 개 넣으면 되겠지? 이거 세 개. 떡도 그냥 귀찮으니까, 아니 귀찮으니까 아니라 별 차이 없으니까 기가 막혀요. 아주 좋아요. 자, 우리 비밀 육수를, 네, 제가 제가 미리, 그러니까 육수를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육수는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전수 받아온 거여가지고. 예? 비비고 육수 아닙니다. 비비고 육수 아니고요. 벌써 제가 이거 좀, 좀 끓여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놨고요. 네. 아, 아, 비비고 아닙니다. 비비고 아니에요. 해가 지고 있긴 한데 어차피 만둣국 금방 하니까. 일단 바로 바로 불을 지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되지? 나무에서 물이 나와. 나무가 젖었나봐. 옆에 눈사람 만들어 달라고? 음, 알았어. 아까 만들다만 찰스 해가 다시 만들어 줄게. 우리 찰스 시신이거든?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제 부어도 되겠지? 또 시원하게 오늘 만둣국. 예. 가라 찰스. 편하게 해줄게. 좋은 곳으로 가렴 찰스야. 어때요? 불멍 좋아요? 좋으면 소리 질러. 와, 불 개세다.
와. 와. 국물이 하나도 없다.
신메뉴 만두볶음인가요? 맛있어 보이네요.
만두볶음 아니고요. 만두국입니다. 만두국. 국물이 진짜 다 쫄았어 거의. 아, 아, 오, 만두국 쏙. 음, 음, 쏙. 음. 야, 막 짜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소뚜껑으로 하면 항상 약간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아. 음, 쏙. 음, 음. 만두 하나도 안 뜨거워. 왜냐면 밖이 존나 춥거든. 개추워요. 쏙? 음. 음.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예. 일단 치우는 거는 선비서!
좀 마실래?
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